나는 한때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고 믿었다. 그런데 그날 딸아이가 우리 30억짜리 제주 해변 별장을 자기 것처럼 요구하며 내 인생을 산산조각 냈을 때 나는 깨달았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포장된 그 모든 희생이 결국 나를 갉아먹는 독이었다는 걸. 그 순간 내 가슴 속에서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가 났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나는 그 별장을 팔아치웠다. 그녀가 자기 건이라고 착각하던 그 다른 집까지. 그 모든 게 시작된 건 내 결혼 생활이 무너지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나는 김미영, 올해 52살. 서울에서 태어나 자랐지만 결혼 후 남편의 사업 때문에 부산으로 내려왔다. 남편 박준호는 중소기업 사장으로 겉으로는 성공한 남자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 성공 뒤에는 내 피땀이 스며 있었다. 결혼 초기 나는 대학에서 사회학을 전공한 평범한 여자였다. 직장 생활을 꿈꿨지만 준호가 가족을 위해 라고 말하며 나를 설득했다. 미영아, 내가 집에서 아이 키우면 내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어. 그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딸, 지은이가 태어났고 나는 엄마가 되었다. 처음엔 괜찮았다. 지은이를 키우며 준호의 사업을 돕는 게 내 역할이라고 믿었다. 밤늦게까지 서류 정리하고 고객 접대에 동행하고 심지어 사업 자금으로 우리 적금을 깨서 빌려주기까지. 이게 가족이잖아. 나는 그렇게 중얼거렸다. 하지만 점점 그 가족이라는 단어가 무거워졌다. 준호는 성공할수록 나를 무시하기 시작했다. 미영아, 너는 그냥 집에서 쉬어. 내가 벌어올 테니까. 그 말 속에 숨겨진 조롱이 느껴졌다. 나는 더 이상 여자가 아니라 그의 그림자였다. 지은이가 자라면서 상황은 악화됐다. 그녀는 준호의 사랑을 독차지했다. 아빠, 나 대학 갈 돈 없어. 라고 하면 준호는 웃으며 카드를 꺼냈다. 나는 엄마, 왜 그렇게 구식 스타일이야? 지은이의 말 한마디에 나는 입을 다물었다. 그녀는 명문대에 들어가 패션 디자이너를 꿈꾸며 서울로 떠났다. 나는 부산 집에서 홀로 남아 준호의 불륜 소문을 듣고도 참았다. 아이를 위해 입도 그 핑계였다.
그 불륜이 터진 건 5년 전 준호의 비서, 젊은 여자가 임신했다는 소식이었다. 나는 충격에 얼어붙었지만 이혼 대신 합의했다. 별장 하나 주고 사업 일부 넘겨. 대신 조용히 준호는 그렇게 말했다. 나는 제주의 산 별장, 우리 신혼여행지로 산 30억짜리 그 집을 포기할 수 없었다. 대신 그는 제주에 또 다른 콘도를 사서 나에게 넘겼다. 이게 내 거야, 미영아. 지은이도 좋아할 거야. 나는 그 말을 믿었다. 지은이가 엄마, 그 콘도 나중에 놔줄 거지? 라고 물을 때마다 그래, 내 거야 라고 대답했다. 그게 내 마지막 희생이었다. 하지만 그 희생은 끝나지 않았다. 준호는 이혼 후에도 나를 괴롭혔다. 사업이 어려워지자 미영아, 한 번만 더 도와줘 돈을 빌려주고 별장 담보로 대출받게 도왔다. 지은이는 그녀는 준호의 편이었다. 엄마, 아빠 불쌍하지 않아? 왜 그렇게 쪼잔해? 나는 참았다. 내 자존심이 바닥을 치는 소리를 들으며 그날 모든 게 폭발했다. 지은이가 갑자기 부산으로 내려왔다. 28살, 이제는 디자이너로 성공한 그녀였다. 엄마, 나 결혼할 거야? 그런데 그 제주 별장, 아빠가 준호 오빠한테 넘겼대. 왜? 그건 원래 우리 거잖아. 그녀의 눈빛이 번뜩였다. 준호가 이혼 후 별장을 팔아치운 사실을 숨겼다는 걸 알았다. 아니, 그는 아직 팔지 않았다. 하지만 지은이에게 내 엄마가 가로챘어 라고 거짓말을 한 모양이었다. 나는 차분히 물었다. 지은아, 그 별장이 왜 내 거야? 그녀는 코웃음 쳤다. 엄마가 뭘 한 게 있어? 아빠가 벌었잖아. 나 결혼해서 그 별장에서 신혼여행 갈 거야? 서류 내놔. 그 말에 내 가슴이 찢어졌다. 내가 그 별장을 사기 위해, 준호의 빚을 갚기 위해 얼마나 울었는지. 밤새워 서류 검토하고 은행에서 빌린 돈으로. 엄마는 그냥 엄마일 뿐이야. 지은이가 덧붙였다. 그 순간 내 인생의 모든 장면이 스치고 지나갔다. 희생의 연속, 무시의 반복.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지은이는 소파에서 취해서 잤다. 나는 조용히 컴퓨터를 켰다. 부동산 중개인에게 연락했다. 제주 별장, 내일 아침 매매 계약. 최고가로. 다음 날 새벽, 지은이가 깨어났을 때 나는 이미 서류를 챙겨 나서고 있었다. 엄마, 어디가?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1. 나는 짧게 대답했다. 중개사무소에서 계약을 끝냈다. 32억 내 통장에 들어왔다. 그 돈으로 나는 지은이가 자기 것이라고 믿던 그 콘도도 매물로 올렸다. 15억 그것도 팔렸다. 오후에 지은이에게 전화가 왔다. 엄마. 별장 팔았어. 미쳤어. 그건 아빠 거라고. 그녀의 울음소리가 터졌다. 나는 담담히 말했다. 아니, 내 거였어. 내가 요구한 대로 이제 내 거 없어. 그녀는 소리쳤다. 엄마가 왜 그래? 나한테 왜 이래? 나는 웃었다. 처음으로 자유로운 웃음이었다. 내가 나한테 해준 대로야, 지은아. 그 후 삶은 변했다. 나는 서울로 올라와 작은 카페를 열었다. 그 돈으로 산 내 작은 아파트에서 매일 아침 바다 사진을 보며 커피를 끓인다. 준호는 사업이 파산했다. 지은이는 결혼을 미루고 나를 원망하며 산다. 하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그저 나 자신을 되찾았다. 그런데 가끔 밤에 눈을 감으면 지은이의 눈물이 떠오른다. 그 눈물이 진짜 후회일까? 아니면 또 다른 요구의 시작일까? 나는 그날을 잊을 수 없다. 제주도의 그 해변 별장 앞, 파도가 부서지는 소리가 내 귀에 울려 퍼지던 순간. 바람이 내 머리카락을 흩뜨리고 소금기 어린 공기가 폐부를 채웠다. 그곳은 우리 가족의 꿈의 집이었다. 준호와 내가 결혼 10주년을 기념해 산 곳, 30억이라는 거금을 들여 빚을 지고도 포기할 수 없었던 그 집. 그런데 이제 그 집이 내 인생의 무덤이 될 줄은 몰랐다. 지은이가 태어났을 때 나는 모든 걸 바쳤다. 젖을 물리고 울음소리에 밤을 지새우며. 미영아, 내가 최고의 엄마야. 이 준호의 말에 나는 미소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피로가 쌓여갔다. 지은이가 유치원에 갈 무렵 준호의 사업이 커지기 시작했다. 그는 늦은 밤에 들어오며 오늘도 성공했어 라고 자랑했다.
나는 그 성공의 대가를 치렀다. 집안일, 육아, 그리고 그의 서류 작업. 여보, 내가 없으면 안 돼. 그의 말은 달콤했지만 점점 그 안에 독이 스며들었다. 부산으로 이사온 후 삶은 더 고된 게 됐다. 바다를 보며 사는 게 로망이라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달랐다. 준호는 출장으로 집을 비우기 일쑤였고 나는 홀로 지은이를 키웠다. 학교 행사, 부모 모임, 심지어 지은이의 피아노 레슨까지. 엄마, 왜 아빠는 안 와? 지은이의 물음에 나는 바빠서 라고만 대답했다. 내 가슴 속 상처는 점점 깊어졌다. 준호의 전화는 늘 짧았고 그의 눈빛은 멀어졌다. 그리고 불륜. 그 소문이 처음 들려온 건 지은이가 고등학교 2학년 때였다. 회사 동료가 슬쩍 말한 사장님, 요즘 젊은 비서랑 붙어 다니던데 라는 말 나는 부정했다. 착각이야. 하지만 증거는 쌓였다. 늦은 밤 핸드폰 메시지, 이상한 호텔 영수증. 나는 참았다. 가족을 위해 그 단어가 내 목을 조였다. 이혼 협상 테이블에서 나는 무너졌다. 준호는 차갑게 말했다. 미영아, 별장 하나 주면 돼. 나머진 내가 알아서 할게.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별장이 내 마지막 자존심이었다. 대신 그는 제주 콘도를 사서 넘겼다. 이게 내 안식처야. 지은이도 가끔 놀러 오라고 해. 지은이는 그 콘도를 보고 환호했다. 엄마, 이거 나중에 나 줄 거지? 결혼하면 여기서 살게. 나는 웃으며 그래 라고 말했다. 그게 내 실수였다. 지은이가 서울로 떠난 후 나는 더 외로워졌다. 준호의 방문은 드물었고 그는 새로운 여자와 살았다. 나는 그를 용서하려 애썼다. 과거는 과거야 해. 하지만 상처는 아물지 않았다. 지은이의 전화는 늘 돈 이야기였다. 엄마, 디자이너 코스비 500만 원 필요해. 아빠한테 말해봐. 나는 빌려주고 갚지 못할 걸 알면서도. 그날 지은이가 갑자기 나타난 건 평범한 오후였다. 엄마, 결혼할 남자 봤어. 그런데 별장 얘기 들었어. 아빠가 팔았대. 왜? 그녀의 눈이 탐욕으로 물들어 있었다. 나는 숨이 막혔다. 아니, 아직 안 팔았어. 그녀는 웃었다. 그럼 넘겨. 나 결혼 선물로 필요해. 그 말에 내 세계가 무너졌다. 희생의 끝이 이런 건가?
나는 밤새도록 생각했다. 내 인생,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 아침에 일어나 나는 결심했다. 이게 끝이다. 중개인과의 통화는 짧았다. 박 여사, 별장 매매 의향 있으신가요? 최근 시장 좋습니다. 32억 정도 나올 거예요. 그의 목소리가 밝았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네, 내일 계약 부탁해요 라고 말했다. 지은이는 아직 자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평화로웠다. 어제의 요구가 꿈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내 가슴은 불타고 있었다. 엄마는 왜 그렇게 약해? 내 내면의 목소리가 속삭였다. 집을 나서며 나는 거울을 봤다. 52살의 내가 주름진 얼굴로 서 있었다. 오늘부터 나를 위해 살아. 문을 잠그고 차에 올랐다. 부산에서 제주까지는 비행기로 1시간. 공항에서 렌터카를 빌리고 별장으로 향했다. 도로변의 야자수들이 스치고 지나갔다. 그 길은 수없이 달린 곳, 지은이와의 추억, 준호와의 다툼. 모든 게 스치고 지나갔다. 별장에 도착하자 바다가 나를 맞이했다. 투명한 물결이 햇살에 반짝였다. 나는 발코니에 서서 바람을 맞았다. 여기서 모든 게 시작됐지. 결혼 10주년. 우리는 샴페인을 마시며 약속했다. 영원히 함께. 이제 그 약속은 먼 추억. 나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다. 마지막으로 중개인이 도착했다. 40대 중반의 남자, 밝은 미소. 와, 정말 좋은 집이네요. 구매자도 바로 계약할 준비됐어요. 우리는 서류를 검토했다. 소유권 이전, 세금, 모든 게 완벽했다. 내 서명이 끝날 때 손이 떨렸다. 이게 맞아. 하지만 후회는 없었다. 오히려 해방감이 밀려왔다. 제주를 떠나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에서 나는 콘도 매매를 진행했다. 지은이가 사랑하던 그 작은 콘도. 나중에 내 거야 라고 했던 곳, 중개 앱에 올린 지 30분 만에 문의가 왔다. 15억에 사겠습니다. 나는 오케이 라고 답했다. 지은이의 메시지가 왔다. 엄마, 오늘 뭐 해? 별장일은 나는 답하지 않았다.
부산으로 돌아오니 지은이가 기다리고 있었다. 엄마. 왜 전화 안 받아? 그녀의 얼굴이 창백했다. 나는 차분히 말했다. 별장 팔았어. 돈은 내 통장에 들어왔고 그녀의 눈이 커졌다. 뭐? 왜? 그건 아빠 거잖아. 나는 웃었다. 아니, 내 거였어. 내가 요구한 대로 이제 없어. 그녀는 울었다. 엄마, 나 결혼할 텐데? 어떻게 그래? 나는 그녀의 어깨를 토닥였다. 내 인생은 이제 내가 책임져. 나처럼 희생하지 마. 그 말에 그녀는 멍하니 서 있었다. 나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내 방, 내 공간. 처음으로 느껴지는 안도감. 그날 밤 준호에게 전화가 왔다. 미영아, 무슨 소리야? 별장 팔았다고. 그의 목소리가 다급했다. 나는 담담히 말했다. 내 콘도도 팔았어요. 이제 각자 살죠. 그는 소리쳤다. 너 미쳤어. 사업에 필요했어. 나는 끊었다. 그 순간 자유였다. 카페를 여는 건 충동이었다. 서울로 올라온 지 한 달, 47억의 돈이 통장에 있었다. 별장과 콘도에서 나온 돈, 그리고 이자. 나는 강남의 작은 골목에서 공간을 찾았다. 미영의 커피숍 간판을 달 때 가슴이 벅찼다. 52살의 새 출발. 웃기지 않나? 첫 손님은 낯선 아저씨였다. 여기 새로 열었네요. 커피 맛있어요. 그의 미소에 나는 고마웠다. 매일 아침 원두를 갈고 우유를 데우는 그 루틴이 나를 살게 했다. 지은이의 연락은 뜸해졌다. 엄마, 아직 화났어. 그녀의 메시지. 나는 화 안 났어. 그냥 나 살 거야 라고 답했다. 준호는 파산 소식을 전했다. 사업이 무너졌다고. 미영아, 도와줘. 내가 가진 돈으로. 나는 거절했다. 이제 안 돼요. 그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너 때문에. 지은이도 나버렸어. 나는 동정심이 들었지만 밀어냈다. 그 동정은 나를 다시 묶을 끈이었다.
지은이가 카페에 왔다. 결혼을 미룬 그녀, 얼굴이 수척했다. 엄마, 그 돈 좀 빌려줄래? 남자가 떠났어. 별장 없다고. 그녀의 눈물이 떨어졌다. 나는 커피를 타주며 물었다. 왜 나한테 온 거야? 아빠한테 가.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아빠는 재기 못해. 엄마만 남았어. 그 순간 내 내면이 요동쳤다. 다시 희생할까? 아니, 그건 과거의 나였다. 나는 말했다. 지은아, 내가 나한테 한 말 기억해. 엄마는 그냥 엄마일 뿐이야. 그 말이 맞아. 하지만 이제 나는 더 이상 그냥이 아니야. 그녀는 울며 나갔다. 카페 문이 닫히는 소리가 메아리쳤다. 밤에 나는 일기를 썼다. 오늘 나는 강해졌다. 그 글씨가 내 손을 타고 흘렀다. 삶은 이제 내 거였다. 바다 사진을 보며 나는 속삭였다. 고마워, 제주야. 하지만 가끔 꿈에서 지은이가 나타난다. 엄마, 왜? 그 물음에 나는 답하지 못한다. 카페 생활이 익숙해지자 과거가 다시 떠올랐다. 결혼 전 나는 자유로웠다. 대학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친구들과 여행 다니던 그때. 미영아, 너는 뭐가 되고 싶어? 친구의 물음에 사회운동가라고 답했다. 그런데 준호를 만나 모든 게 변했다. 내 꿈은 나와 함께하는 거야. 그의 말에 나는 포기했다. 이제 그 꿈을 되살리려 했다. 카페에서 책 모임을 열었다. 여성의 자아실현지라는 주제. 처음엔 3명, 나중엔 10명. 언니, 어떻게 이혼했어요? 저도 고민 중인데 한 여자의 말에 나는 내 이야기를 했다. 별장, 지은이, 그 모든 배신. 그녀들은 눈물을 흘렸다. 언니, 강하시네요. 지은이가 다시 왔다. 이번엔 사과했다. 엄마, 미안해. 내가 이기적이었어. 그녀의 눈빛이 진심처럼 보였다. 나는 커피를 타주며 말했다. 알아. 하지만 사과는 행동으로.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디자인 스튜디오 차릴게. 엄마 돈 빌려줄래? 갚을게. 나는 웃었다. 내 힘으로 해봐. 나처럼.
준호의 전화가 또 왔다. 미영아, 만나자. 후회돼. 나는 거절했다. 늦었어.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지은이도 나버렸어. 너 때문이야. 나는 끊었다. 후회. 그건 그의 몫이었다. 카페에서 책을 읽다 문득 생각했다. 내가 진짜 원한 건 뭐였을까? 사랑. 아니, 존중. 이제 나는 스스로 존중한다. 여름이 왔다. 서울의 더위가 카페를 채웠다. 손님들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하고 창가에 앉아 이야기를 나눈다. 나는 그 광경을 보며 미소 지었다. 내 삶, 이제 꽃 피는 중이었다. 지은이의 스튜디오가 문을 열었다. 엄마, 왔어 봐. 그녀의 초대에 갔다. 작은 공간, 그녀의 디자인들이 걸려 있었다. 이거 제주 별장에서 영감받은 거야. 이 그녀의 말에 가슴이 아렸다. 좋아. 나는 짧게 말했다. 그녀는 엄마 덕분이야. 그때 미안이라고 중얼거렸다. 준호를 만난 건 우연이었다. 강남거리, 그가 비틀거렸다. 미영아, 그의 눈이 충혈됐다. 사업 다 잃었어. 집도 없어. 나는 동정했다. 도와줄게. 한 끼 우리는 카페로 갔다. 그는 울었다. 내가 잘못했어. 너를 무시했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 하지만 용서 안 해. 그날 밤 나는 울었다. 분노가 아니라 슬픔이었다. 잃어버린 세월에 대한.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 나는 다시 커피를 끓였다. 삶은 계속된다. 가을 바람이 불었다. 카페 단골이 늘었다. 한 여자는 언니 이야기 팟캐스트로 듣고 왔어요 라고 했다. 내 이야기가 퍼졌나? 지은이가 올린 포스트 때문이었다. 엄마의 용기라는 제목. 나는 당황했다. 지은아, 왜? 그녀는 엄마가 가르쳐줬으니까 라고 웃었다. 준호는 재활원에 들어갔다. 알코올 중독. 지은이가 엄마, 아빠 봐줄래? 라고 했지만 나는 내가 가 라고 했다. 그녀는 갔다. 돌아와 아빠가 엄마 생각한다고 해라고 전했다. 나는 그게 다야 라고 말했다.
내 삶은 안정됐다. 책 모임에서 강연을 했다. 희생의 끝, 자아의 시작, 청중이 박수쳤다. 그 순간 나는 빛났다. 겨울이 왔다. 눈이 카페 창을 덮었다. 지은이가 연말 파티를 열었다. 엄마, 와, 나는 갔다. 그녀의 남자친구, 착해 보였다. 어머님, 별장 이야기 들었어요. 멋지세요. 나는 웃었다. 준호가 퇴원했다. 미영아, 새로 시작할게. 그의 말, 나는 응원할게 라고 했다. 하지만 가까이 두지 않았다. 카페에서 홀로 크리스마스를 보냈다. 창밖 눈을 보며 나는 생각했다. 이게 행복인가? 봄꽃이 피었다. 지은이가 결혼했다. 작은 결혼식, 나 혼자 초대됐다. 엄마, 고마워. 그녀의 웨딩드레스. 나는 눈물을 참았다. 행복해. 준호는 새 직장을 찾았다. 덕분이야, 그의 메시지. 나는 답했다. 내 노력. 카페가 1주년. 파티를 열었다. 모두가 모였다. 나는 토스트했다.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요. 여름 다시. 지은이가 아이를 가졌다. 엄마, 손녀 올 거야 의 기쁨이었다. 나는 기대할게 라고 했다. 준호와 마주쳤다. 미영아, 다시에 그는 말끝을 흐렸다. 나는 친구로 지내자 라고 했다. 카페에서 책을 썼다. 배신의 바다. 나의 섬 출간 준비. 가을 잎이 떨어졌다. 손녀가 태어났다. 지은이의 미소. 엄마, 닮았어. 나는 안아봤다. 부드러운 피부. 준호는 멀리서 지켜봤다. 행복해 보이네. 그의 말. 카페는 이제 내 집 매일 나는 산다. 진짜로. 그런데 가끔 별장의 파도 소리가 들린다. 그 소리가 묻는다. 후회해. 나는 답한다. 아니, 자유로워. 하지만 정말 그럴까? 그 물음이 영원히 남는다.